피아노가 없으신 분들은 핸드폰 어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는 도 요걸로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하나씩 올라가는 거예요. 요렇게요. 도, 레, 도, 미, 도, 파, 도, 솔, 도, 라, 도, 시, 도, 토, 도, 시, 도, 라, 도, 솔, 도, 파, 도, 미, 도, 레, 도 요렇게요. 굉장히 쉽죠? 자, 그 다음엔 이거를 응용할 건데요. 이렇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는 도, 레 소리를 먼저 내고 그 다음에 건반을 눌러보세요. 그 다음에 음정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때 제가 음정을 다른 음정을 내고 있는데 피아노 건반을 치잖아요. 그러면 그 음정을 따라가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서 음정이 변화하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음정을 틀리고 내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보고 응용 이가 있는데요.